안녕하세요.
안녕.
저희는 시니.
남이에요.
자, 저희가 오늘은 저의 인터뷰인데요. <laughs> 저번에는 <laughs> 오늘은 제가 주인공이에요.
짜란! <laughs> 주인공.
저번에는 나미가 주인공이었잖아요. 오늘은 저를 주인공으로 저의 베트남 다녀온 썰 지금 공개합니다.
쌀. 이제 신이가 베트남에 다녀올 동안 저는 쓸쓸하게 혼자 있었는데 <laughs> 베트남 어디로 다녀오셨나요?
저는 일단 숙소가 다낭에 있었어요. 그래서 다낭, 그 다음에 하루는 호이안 이렇게 갔다 왔고요. 저는 총 삼 박 오 일 동안 다녀왔어요. 짧게 말씀드리면 한시장, 다낭 대성당, 미케비치, 호이안 구시가지와 야시장, 안방비치, 아시아파크 요렇게 다녀왔습니다.
그러면 베트남 날씨는 어땠나요, 시니 씨?
저는 칠월 십팔 일부터 이십일 일까지 다낭에 있었는데 너무 더웠어요. 너무 습했고 낮에도 덥고 습하고 밤에는 해, 햇빛이 없으니까 좀 덜 덥긴 했는데 습기가 이 세상 습기가 아님. 나 잠수해 있는 줄 알았음 진짜로. 그래도 여행 일정에 큰 차질 없이 잘 놀긴 했어요. 매우 더웠다는 점 빼고.
베트남에 먹을 건 어땠나요? 입맛에 좀 맞았나요?
아, 일단 한국인이 추천하는 맛집은 꼭 가세요. 제가 그 트리플이라는 어플을 이용해서 다낭에 관한 정보를 많이 얻었거든요.
오.
지역별 맛집 이런 거 되게 잘 나와 있어요. 꼭 가는 관광지가 있잖아요. 그 관광지에 어떤 카페가 있는지, 그리고 또 어떤 음식점이 있는지 이런 게 거기 어플에 되게 잘 나와 있거든요. 그 어플을 보고 찾아갔는데 다 맛있었어요. 야시장에서 파는 음식들도 저는 나쁘진 않았던 것 같아요. 뭐 위생은 비위 강하시면 약하신 거 아니면은 잘 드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베트남에서 꽤 맛있었다 싶었던 게 반미.
응, 반미 맛있지.
그리고 드셔보셨어요?
나도 먹었어. 어, 저도 먹어봤어요. 진짜 반미가, 어, 저는 근데 패키지 여행을 갔어서 베트남을 그렇게 막 많이 먹어보진 못했는데, 지나가다가 반미가 파는데 가격이 천 원이었나? 천 원보다 더 쌌나?
음, 진짜 싸요.
어, 엄청 싸가지고 엄마 쫄아가, 쫄라가지고 사 먹어봤는데, 들어간 게 별로 없는데, 고급진 맛이다.
야채도 이런 거 많이 들어가고 종류도 한 가지만 있는 게 아니에요.
음,
저는 반미를 한 시장에 해피브레드라는 곳에서 처음 먹어봤는데 거기는 선택지도 다양했고 들어가는 재료도 막 특별한 재료는 없었던 것 같아요.
음,
그리고 고수 뺀 쌀국수.
음,
되게 새우 들어있고 이런 해물 쌀국수 먹었는데 담백하고 해장이 아주 좋던데요. 술을, 먹- 술을 많이 마셨다면 해장이 됐을 법한? 음. 저는 다 좋았어요. 극혐은 없었어요. 약간 음식이 대체적으로 좀 짠 느낌은 있긴 했어요. 그거 말고는 다 괜찮았던 것 같아요.
음. 혹시 그러면 특별하게 뭔가 기억나는 음식점 그런 데는 있어요?
콩카페 가세요. 콩카페라고 거기는 한국인 백 명 중에 백 명이 간다는 곳인데 안 가봤어요?
저, 저는 패키지 여행이라 버스만 타고 다녔어요.
근데 거기 가서 코코넛 커피 추천하고요. 약간 더위 사냥 맛입니다. 저는 커피를 별로 안 좋아하는데도 제가 먹기에도 맛있었어요.
오, 그럼 진짜 맛있겠다.
음, 저는 거기 가서 코코넛 초콜릿이었던 것 같아요. 그거 먹었는데 존맛탱. 거기는 꼭 가셔야 되고요. 아, 그리고 아까 전에 말했던 한시장의 해피브레드. 반미 드셔보고 싶으시면 거기 꼭 가세요. 거기 약간 다낭에 가면 먹어야 되는 기본적인 거.
음,
그다음에 여행지 좀 몇 가지 추천해드리면 내가 기념품을 사가겠다 하면 한시장과 롯데마트.
롯, 롯데마트면 우리나라에 있는 롯데 그 롯데야?
네, 맞습니다.
아, 진짜?
그래가지고 <laughs> 거기 메뉴판에 한국말 다 써있어요. 뭐 다른 메뉴판에 베트남어 써있기는 했는데 뭐 어쨌든 그랬고, 만약에 한시장에서 좀 뭘 사고 싶다 하면 가방, 라탄백 요런 거 한시장에서 사기 좋고요.
오.
아오자이.
아,
제발 한시장에서 아오자이 사세요. 한,
너 입은 거 보니까 진짜 이쁘더라.
진짜 예뻐요, 여러분. 한시장 일일사 기억하세요. 한시장 일일사.
<laughs> 뭐야? 나, 어, 무슨 일? 일, 이, 사는 뭐야?
한시장이 백십사 번 가게.
아, <laughs>
거기 가게별로 숫자가 붙어 있어.
아, 진짜?
어, 한시장 내부에 이렇게 일 층, 이 층이 있는데 이 층이 오팔구, 일 층 먹을 거 팔아요.
음.
라탄백이랑. 이 층 가가지고 일일사 구석에 있으니까 잘 찾아보세요. 거기 아주 좋아. 흥정 꼭 하세요.
음.
거기는 약간 천을 선택을 하는 거였는데 한국에서 한복 빌릴 때는 그건 빌리는 거지만 아오자이는 구매하는 거니까.
어, 진짜?
어.
사오는 거야?
응.
너무 좋다.
근데 되게 종류가 엄청 다양했고요. 저는 이게 팔이나 이런 데가 좀 비치는 아오자이였는데 여러분 비치는 거 사세요.
예뻤어.
더워요. 저는 친구랑 색깔을 맞췄거든요. 저는 흰색, 친구는 검정색 똑같은 무늬였는데 저처럼 맞춰서 입으세요.
음, 음. <laughs> 시밀러로.
그거 입고 호이안 꼭 가세요. 호이안의 구시가지가 이제 오래된 건물 이런 데라서 베트남에 굉장히 전통적인 모습이 많아요. 전통 의상 입고 이렇게 전통적인 것들 앞에 서서 사진 찍으면 어딜 가도 인생샷.
음. 근데 궁금한 게 있는데, 그 아오자이 사왔을 때 우리나라에서 입을 만한 옷이에요?
아니요. <laughs>
그냥 기념품.
그쵸.
음.
기념품인 거죠. 근데 거기 가서 그냥 하루치 옷을 안 챙겨가고 그냥 하루 아오자 입었으니까 난 그걸로 충분히 뽕 뽑았다고 생각함.
음.
그리고 옷이 생각보다 편해요. 그게 바지를 입고 치마를 입는 거라서 음, 뭐 바람에 날려도 보이는 건 바지니까 상관없어요.
음. 아, 그래? 그러면 다낭 가면은 꼭 사와야 하는 게 있다면?
콩카페를 갔는데 내가 그 코코넛 커피가 너무 생각이 날 것 같다. 그게 너무 맛있었다 하면 롯데마트에 팔아요. 그거 믹스 사가지고 가면 후회하지 않을 것 같아요.
맛이 뭔가 달라?
달아. 그러니까 약간 연유 커피 같은 느낌이 있고 더위 사냥의 고급진 버전?
음, 달콤하구나. 음.
음.
음,
아무튼 롯데마트에서 그거 사오면 좋고요. 그리고 저는 사오지 못했는데 후회하는 게 하나 있는데 여러분 베트남에 그 바나나 말린 칩 있잖아요.
어. 아, 어.
우리나라 바나나 말린 건 그냥 달잖아요. 베트남은 새콤달콤해요.
음. 어떻게 새콤하지?
그치? 바나나가 새콤달콤해.
어, 그래?
그래서 나는 내가 과일 그 믹스된 걸 샀어. 그거를 먹어봤는데 그 중에서 제일 맛있었던 게 바나나칩이에요. 저는 망고 이런 것보다도 그 바나나칩만 생각이 나더라고요.
어, 그래?
그리고 망고 반건조 된 거, 이거는 제 친구 경험인데 유통기한이 잘못 적혀 있어요. 그게 보통 베트남은 위에 제조일자를 써놓고 그 밑에 이게 제조일로부터 몇 개월간 먹을 수 있는지가 써 있어요.
음,
근데 제 친구는 제조일자가 이십 년도로 되어 있더라고요. <laughs> 미래에서 온. 그러니까 그거 잘 보시고 꼭 제조일자랑 유통기한 이런 거 꼭 확인하고 사세요. 먹었다가 아프면 손해잖아요. 게리과자. 그거 약간 뽀또 맛 나는데 맛있습니다.
게리 과자. 음,
내가 원래 그걸 널 주려고 했는데 오늘 안 가져온 거야.
음,
그리고 잭프루칩이라고, 음, 그게 되게 베트남 선물로 좋다고 하도 그러길래 사왔거든요.
잭프루칩. 음.
먹어봤는데 선비과자 알아? 알아? 그 되게 김가루 뿌려져 있는 얇은 이렇게 돌돌 말려있기도 하고 삼각형이기도 하고 갈색의 그 맛 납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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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걔 좋아하는데. 그개 좋아해.
아, 아, 되게 좋아해?
응.
아, 너 주면 되겠다. <laughs> 약간 그게 후기로는 망고랑 바나나 섞은 맛이라고 하길래 사온 건데 망고랑 바나나는 무슨 선비 과자 맛 나던데.
응.
어쨌든 차라리 사올 거면 바나나칩 제발. 그리고 래핑카우 치즈 좋아하는 사람들은 꼭 사오세요. 제발 싸니까. 난 내가 못 사온 게
협박이야. <laughs> 제발 사오세요.
난 내가 못 사온 게 한이 돼가지고.
마지막으로 몇 가지 꿀팁이 있다면?
일단 환전은 한국에서 인터넷 뱅킹으로 하면 환율을 구십 퍼센트까지 받아서 할 수 있어요. 일단 맨 처음에 한국에서 인터넷 뱅킹으로 달러로 환전을 해요.
음, 응, 응.
그러고 베트남에 가가지고 한시장 금은방에 가서 환전을 하면 아주 퍼펙트합니다. 뭐 그게 불법이라고는 하는데 뭐 거기서 다 대놓고 환전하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그냥 가세요.
음. <laughs>
진짜 거기 금은방에 이렇게 줄지어 있거든요.
아, 진짜?
한 코너가 그냥 그 거리가 다 금은방이야.
아,
근데 거기에 다 사람들이 환전하고 있어요.
음.
달러로 환전하고 그렇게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저는 생각을 하나 못한 게 있었다면 공항에 도착했을 때 일단 택시를 타고 어딘가 이동을 해야 하잖아요. 근데 가지고 있는 게 달러면 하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한 소액 정도는 택시비 정도? 동으로 가지고 계셔야 한다는 점. 그 점 알아두시면 됩니다.
카드는 안 돼? 아니까?
되기는 하는데 수수료가 붙으니까.
음,
아, 그리고 어차피 그랩 이용하실 거면 그랩에 카드 등록하셔도 무관하긴 해요. 아, 그리고 한국에서 동으로 환전해서 가셔도 되는데 공항에선 하지 마세요. 제일 환율을 안 쳐줍니다. 수수료가 제일 높아요.
음.
베트남 공항에서도 환전하지 마세요. 사기도 많고 좋지 않아. 그리고 그랩은 한국에서 다운받아 가시는 게 편해요. 베트남 가서 다운을 받으면 만약에 내가 베트남에서 베트남 유심칩을 구매하고 그랩을 깔면 그랩이 인증이 안 돼요. 내 휴대폰이랑.
음.
음, 그래서 만약에 내가 깜빡 잊고 베트남에 왔는데 그랩이 안 깔린다 하면 유심을 그냥 한국 유심 그대로 꽂고 하면 그랩이 깔리는데 베트남 유심 꽂고 하면 안 깔리니까 그냥 그 점 유의하시고.
궁금증.
음.
그랩이 뭡니까? <laughs>
아, 택시 어플입니다.
아.
베트남에서는 함부로 택시를 타면 안 돼요. 택시를 타면 미터기가 없는 택시도 많고요.
아, 진짜?
택시도 색깔이 여러 개가 있는데 뭐 우리나라로 치면 개인 택시가 있고 약간 뭐 이렇게 등록되어 있는 택시가 있잖아요. 베트남도 그런 시스템인데 사기 택시가 너무 많아요, 여러분.
음.
무조건 그랩 하셔야 돼요. 그리고 자기 그랩 사람이라면서 이렇게 핸드폰 들이밀면서 자기 타라고 타지 마세요, 여러분. 거기 가서 아무 택시나 타면 아주 큰일 납니다. 그리고 그랩을 이용해도 그랩 기사가 흥정을 하는 경우가 있어요. 저 같은 경우는 전용 기사가 있었거든요. 그랩을 이용해서 불렀는데 그 사람이 혹시 내일 일정이 어떻게 되냐고 물어보더라고요.
전용기사.
그래서 아, 내일은 호이안에 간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다낭에서 호이안까지 사십 분 정도 거리가 걸리거든요. 그러면 택시비가 좀 나오잖아요. 근데 뭐 그랩으로는 예를 들어 한, 어, 뭐 십칠만 동이다. 근데 자기는 십만 동에 해주겠다. 뭐 이런 식으로 깎아서 해요. 근데 뭐 그게 저는, 저희는 사기는 아니었고 그랩을 이용하면 일종의 수수료가 있으니까 아마 그분들도 그렇게 흥정을 하는 것 같더라고요.
스스로가 있-
나는 조금 더 저렴하게 그랩을 이용하고 싶다 하면 그렇게 택시기사와 흥정을 하는 것도 방법입니다. 그게 왕복으로 하면 점점 더 깎더라고요. 근데 그렇게 하면 약간 자유여행의 묘미가 없어지긴 해요. 시간 제약이 생기니까. 아, 그리고 그랩은 낮과 밤에 가격이 달, 다르더라고요. 음, 밤 시간이 더 비싸요.
아.
그게 정확히 몇 시부터인지는 모르겠는데 한 일곱 시 넘어가면서부터는 달라지는 것 같더라고요.
일곱 시?
새벽에는 또 달라요.
음.
그래서 시간대마다 다르니까 그 점. 아, 그리고 호텔에는 보증금이 있어요. 어느 호텔이든 아마 보증금이 있을 건데 그건 호텔마다 달라요. 그래서 보증금이 얼마나 되는지 미리 알아보시고 준비해 가시는 게 좋습니다. 달러도 받고 카드도 받고 동으로도 받는 것 같던데 저는 카드로 긁었어요.
끝났나요?
네.
<laughs> 오늘 이렇게 시니의 베트남 여행기를 한번 들어봤는데요. 아주 여행기를 들어본 <laughs> 것만으로도 여행을 다녀온 기분이 들었습니다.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네요. 그럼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또 만나요.